마반야 바라밀타 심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 바라밀타시 조견우훈 개공두 일체구의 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여러분, 이건 뭐 여러분들이 다 요거 요 쓰실 수 있고, 어, 어떤 분 뭐 하루도 몇 번씩 하시는 거 있죠. 반야경. 경전 중에 반야경을 이야기하렵니다. 이 반야경은 단일 경전이 아니라 반야부의 계통에 속해 있어요. 그러니까 집대성행 반야경은 경전 중 가장 초기에 성립된 경전이 반야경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반야경은 대반야경, 대품반야경, 우리가 얘기하는 마하반야 바라밀타 심경이고요. 소품반야경이 바로 여러분들 우리가 얘기하는 반야심경이 있어요. 에, 우리 대반야경에는 근형 오백, 육백여 권, 그러니까 그게 에, 지금 정리가 돼서 오백칠십칠 권이 수록이 돼요. 대반야경은. 이걸 압축을 해서 줄인 게 이백육십 자예요. 여러분 조금 전에 저에게 했던 이 반야심경이죠. 이 대반야경 오백칠십칠 권 내용이 이백육십 자 안에 이렇게 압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압축이. 그러니까 이백육십 자를 해석을 한다고 하면 오백칠십칠 권의 책을 다 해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백칠십 자 해석을 하느라고 일 년, 이 년씩 들고 설법을 하시는 스님도 있고, 그걸 신도들한테 가르치는 스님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하세월이에요. 언젠가 예를 들어서 준비하는 건 많, 많고 나중에 우리가 그랬잖아요. 음식을 만들어서 준비하는 시간은 다섯, 여섯 시간 걸리고 식사하는 시간은 오 분이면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요새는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십 분, 오 분에 끝나는 식사를 하기 위해서 식당을 많이 찾죠. 그러니까 보살님들도 집에서 오백칠십칠 권을 책을 볼 것이 아니라 이백육십 자만 압축을 돼서 본인이 들으시면 스님들이 그 길을 다 가르쳐 주는 거예요.
대반야라고 하는 것은 넓은 뜻이에요. 넓은 광야하다는 얘기예요. 그 넓은 광야한데 뭘가 넓고 광야하다는 게 지혜와 지혜, 지혜가 무징무징한 넓은 광야, 평야와 같다는 것이 반야예요. 이게. 그래서 반야심경에는 공사상이 있어요. 공자가 이백육십 자에는 세어보진 않아도 많습니다. 반야는 육바라밀을 실천하고 너희가 어떻게 살고 수행하는 과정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뭐가 성취가 된다고 하는 내용이 이백육십 자 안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마하반야 파라밀타 신경까지 쓰면 이백칠십 자입니다. 안에 관자재보살 행신 반야 파라밀타시 조견 우응 개공도 일체 고액 사리 이렇게 나가는 게 이백육십 자예요. 그 반야경에서 이백육십 자를 더 줄여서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거기에 보면 우리가 있을 때 색불이 공, 공불이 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는데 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있는 것 같은데 보면 없다? 아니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있네? 그런 것 같기도 해보니까 안 그렇고 안 그런 것 같은데 보니까 그렇고 이게요. 뭔가 주어지는 것 같은데 안 주어지고 안 주어지는 것 같은데 주어진다는 것이죠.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 보면 안 보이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실제 보이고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보였다 안 보였다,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보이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인다. 그건 어디서 오느냐? 안이비, 안의비, 설시의 여섯 개죠? 여섯 개. 이 바라밀. 제일 먼저 눈을 다루는 거죠. 눈이 우리가 아이 곱다, 예쁘다, 이쁘다, 밉다를 여기서 생각하잖아요. 눈에 보이는 순간에 아이고 이쁘다, 안 이쁘다, 밉다, 좋다, 나쁘다 이게 보는 순간에 생겨요. 그게 제일 먼저 눈부터 다루는 거. 눈 다루는 거, 귀 다루는 거, 들, 소리 듣는 소리 다루는 거, 냄새 맡는 거 다루는 거, 말하는 거 다루는 거, 몸으로 생각하는 거 다루는 거, 몸이 움직이는 거 다루는 거, 이런 것을 이야기를 다 풀어서 써놓으면 오백 일흔일곱 가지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압축을 시킨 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을 믿으면 전부 다 불교 신도들의 스님이나 불자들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안이비설신 눈부터 다루는 거죠. 눈부터. 그럼 절에 와 스님, 예래, 보살님들 앉았잖아요. 이래 보면, 마, 스님 잘생겼. 법문은 둘째 쳐놓고 앉아 탁 하면, 마, 스님 멋있게 생겼다야. 아, 스님 잘생겼다. 스님 못생겼다. 심술궂게 생겼다. 욕심 있게 생겼다. 이러고 앉았는 거예요. 이렇게. 눈이. 커피숍에 커피 먹으러 가 앉아가지고 보살님들 앉아가지고 옆에 툭툭 친다. 왜? 이러면 옆에 다른 테이블에 앉아있는데 저 사람 사기꾼같이 생겼지? 아니, 우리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데 사기꾼처럼 생겼다. 길가 가던 이래 보면 아, 예쁘다. 예쁘다고 하면 내가 무슨 갖고 싶다는 생각이 생기죠. 소유욕. 나 언젠가 돈 생기면 내 거야. 침발로 놨어. 이런 얘기를. 빨갛다, 노랗다, 까맣다 하듯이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쁘다, 밉다를 눈부터 생각해 분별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지 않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지 않게. 그래서 반야심경 이백육십 자를 줄여서 그 내용은 무엇에 다 있냐면 맨 끝에 가면 아제 아제 파라 아제 파라 승아제 모지 사바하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원래는 갸디 갸디 파라갸디 파라승가디 묘디 사바하 이렇게 돼 있어요. 갸디 갸디 파라가디 파라승가디 묘디 사바하. 왜? 인도에서 부처님 당시에 그리서 중국으로 넘어오자니까 한, 한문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처님 경전을 읽고 독할 때는 그냥 읽는 거로 끝나야지 그걸 해독하려고 그걸 풀이하려고 나달. 스님들은 왜? 수행하고 깨달은 게 있으니까 풀이를 하는데 일반 불자들은 한문대로 바꿔서 한문은 뜻글자잖아요. 그 한문 써놨다고 그걸 보고 풀이하고 거기에 의지하다 보면 불교 공부 끝 못해요. 아니요, 아주 잘못됐어요. 우리가 나무 관세음보살을 하잖아요. 나무. 나무 관세음보살을 할 때 우리가 쓰는 나, 나무가 있잖아요. 나무. 그 나무가 어떻게 쓰냐면 남자를 쓰잖아요. 나무, 무자를 또 하나 써봐야 돼.
남무예요. 한글로 쓰면 남영남자면 없을 문자예요. 이게 초창기 초심 때는 스님, 보살님들이 스님 이런 거 물어봐도 돼요. 그래. 왜? 아니, 부처님이고 보살님들이 남쪽에는 안 계십니까? 동서남북인데 동서북에는 있고 남쪽엔 부처님 안 계십니까? 왜? 보살님 안 계십니까? 왜? 여기 보니까 남영남자에 없을 문자, 뒤에 관세음보살, 남쪽엔 관세음보살이 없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한문은. 그래서 한문대로 풀이를 하지 절대 맞아요. 이게 뭐냐면 냐, 냐. 이렇게 읽어요. 냐뮤. 근데 한문으로 쓰려니까 냐뮤가 없는 거예요, 냐무가. 그래서 냐하고 냐자하고 가름이 같은 이게 남자가 이쪽으로 온 거고, 뮤자는 뮤자하고 같은 게 이게 무자가 온 거예요. 냐뮤는, 그래서 이게 보면 우리가 해서 왜 남쪽엔 관세음보살이 없고 북쪽에 이렇게 많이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내가 한문을 잘한다고 한문을 대로 불경을 해석을 하다 보면 안 돼요. 범어와 부처님 뜻은 냉종을 아시는 스님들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갸디가디 파라가디 아데 아제 파라 아제 파라 성가지 성가제 모지 사바하가 있어요. 그 묘지라고 뭐 하는 건 묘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글자도 있는데 이게 보자고 밑에가 제야, 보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발음에 어떤 여성 성기 얘기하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 묘지 했어요. 그래서 한문으로 우리가 불경을 쓰다가 밑에 한문 토다하고 우회하고 밑에가 안 맞는 게 많아요. 그러면 보살님들이 사경하다가 이게는 무슨 자인데 왜 우회하고 안 맞습니까? 하는 수가 참 많아요, 글자가. 글자, 그러니까 그것 한문으로 글자의 의미나 뜻을 풀이를 하려고 절대 하다 보면 불경은 무조건 잘못 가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 뜻고 뭐가 없더라. 그게 궁금하면 스님한테가 물어보고, 본인들은 본인 나름대로 한문 좀 안다고 한문에 의미를 붙여서 뜻을 해석하려고 하다 보면 완전히 속된 말로 삼천 퍼센트 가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우를 안 변해야 돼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들어오면서 그런 게 있고, 중국의 말이 또 한국으로 변행해 바뀌면서 또 전환이 됐고, 그래서 부르는 어감 자체가 이상하면 안 썼고 한문은 비슷한 대로 썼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반야심경 이십, 이백육십 자가 갸디갸디 파래가디 파라신가디 묘디 스바하, 사바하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사바하가 이게 스버허입니다. 스버허. 그러니까 보통 어디 가면 스님들이 갸디갸디 파라가디 파라승가디 묘지 서버허 이렇게 스님들은 거진 다 끝을 그렇게 해요. 근데 이제 보살님들은 아제 아제 파라 아제 사라 승가제 모제 사바하 합니다. 뭐 이런 얘기든 저런 얘기든 어쨌든 이 부처님의 사상, 여기 또 공의 사상이고 우리의 반야의 사상이 그 속에 들어있어요. 부처님의 이때에 거짐다 초기에 부처님은 이렇게 이야기했고, 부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신도들은 너희들은 이렇게 해야 중도 사상에서 끌림의 이 중도 사상을 이끌어 갈 수 있다. 그 길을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최초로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게 반야경이라는 거예요. 반야경은 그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은 대반야경은 육백 권, 오백칠십칠 권이라는 거지. 그게 글을 압축을 시켜놓은 게 소반야경인데 우리가 얘기하는 어, 내용만 이백육십 자고 제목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까지 하면 이백칠십 자라는 거. 그거 압축시킨 그게 우리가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내용이 들었다. 거기에서 진액기스는 마하관자재 보살행신 반야바라밀타시 조견 오온개공도 일체구액 사리자 색불, 이건 안 하더라도 끝에 가서 아제 아제 파라아제 파라 승가제 뭐지 사바 하면 계속 반복해도 이게 진언이에요. 반야경의 진언 갸디갸디 파라갸디 파라 승가디 묘디 스버허, 여기 반야심경의 주 진언 알짜다. 그러면 오백칠십칠 권을 다 읽을 것이 아니라 그냥 부처님의 뜻을 줬습니다. 반야심경의 내용을 내가 다 받아 지켜서 그대로 행하고 따르겠습니다. 언약하려면 갸디가디 파라가디 파라승가디 묘디스버허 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부처님이 그 속에 반야심경 내에는 안이비 설신이 눈, 코, 귀, 입, 목 생각을 바로 잡아라. 순서는 눈부터다. 눈부터 생각을 한 뒤에 그 다음에 듣는 거, 내가 눈을 보고 듣는 거, 그 다음에 저기 눈으로 보는 거, 듣는 거, 냄새 맡는 거, 그 다음에 말하는 거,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닦아가라 하는 내용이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반야심경 그냥 넘으려고 하지 말고 안에는 어떻게 다 눈 다리고 귀 다리고 입 다리고 냄새 다리고 말 다리고 행동 다리고 뜻과 이것을 다루라, 이렇게 다루라는 내용이다. 이건 이렇게 보면 이렇고 이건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보지 말고 자기에 붙어있는 사, 사구력을 다루라는 뜻이 반야경에 있다. 반야경은 이런 거다. 반야심경은 이런 거다. 아셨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반야경이 이렇다는 얘기고, 다른 경전들도 한문대로 내가 내 나름대로 한문 좀 안다고 그걸 그대로 고지식하게 해석하고 풀이하지 말라. 여러분, 끝으로 큰 소리로 아재 아재 하겠습니다. 아재 아재 파라아재 파라승아재 모지사바하 아재 아재 파라아재 파라승아재 모지사바하 갸디 갸디 파라가디 파라승가디 묘디스바하.